노래를 못하는 사람을 음치라고 부르는데 요즘 춤을 못 추면 춤치라고 불립니다. 청소년들은 춤 못 추는 걸 가장 싫어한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입니다. 춤바람이 아닌 춤의 문화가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. 이보경 기자입니다.
봄볕이 화창한 오늘 광화문 앞 청소년들의 춤추기 한판이 벌어졌습니다. 이처럼 춤추기는 이제 청소년들의 축제 등에서 빠지지 않는 놀이문화가 됐습니다. 디디알 기계로 상징되는 청소년들의 춤 문화가 크게 확산되면서 춤 기계만 해도 펌프, 삼바 등 수많은 종류들이 잇따라 선보이고 있습니다. 입시 스트레스를 춤으로 풀었던 대학 새내기들에게는 춤 동아리가 단연 인기입니다.
동아리에 대해서요. 그러니까 어떤 힙합 댄스라는 그런 새로운 문화를 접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본격적으로 춤을 배우려는 젊은이들을 위한 댄스 교습소들도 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춤은 종래 음습한 교습소의 이미지를 벗고 젊음을 밝게 발산하는 스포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
춤추는 게 좋고요. 그냥 취미 활동으로 하고 싶어서 등록을 했어요.
청소년들의 이 같은 댄스 선풍은 컴퓨터 등을 앉아서 다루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몸을 해방시키려는 자연스러운 욕구에서 비롯됐다는 풀이입니다.
춤추는 그런 장소를 마련해 주고 한다는 것이 청소년들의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또 그런 가운데 또 공부에도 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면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.
이에 따라 춤추기는 청소년층만의 일시적인 바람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주류 문화로 도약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보경입니다.